네, 안녕하세요. 어쩌다 수족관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여과기의 종류와 거기에 따른 이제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일단 우선적으로 측면 여과기, 이 측면 여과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이 측면 여과기는 이제 와트수별로 점점점 이제 3와트, 뭐 5와트, 7와트 뭐 그렇게 세기에 따라서 분류가 되고요. 보통은 측면 여과기는 열대어 키우는 데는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아요. 사실 뭐 마트나 그런 데서 많이 팔 수도 있는데 우리가 흔히 하는 구피 여과기에는 많이 쓰진 않아요. 어항에는. 그래서 거북이 어항에 가장 많이 쓰는 여과기입니다. 이제 거북이 어항은 상대적으로 물을 낮게 하기 때문에 이거를 눕혀서 이제 물을 낮게 깔고 이거를 이제 사용을 하거든요. 그럴 때 좀 제가 볼 때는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여과기입니다. 구피한테는 안 쓰는 이유는 물살도 너무 세고 이제 그 여과력 자체가 그렇게 막 엄청 좋은 건 아니에요. 그래서 스폰지 여과기를 많이 씁니다. 스폰지 여과기인데요. 이제 제가 볼 땐 가장 여과기 중에 원탑이에요. 가장 스폰지 여과기가 가장 제가 볼 때는 많이 쓰는 여과기입니다. 그래서 야 혼자로는 구동을 못 합니다. 그래서 이런 기포기, 그 공기를 발생시켜주는 기포기를 이제 사용을 해서 야를 구동을 시켜줍니다. 에어 호스를 연결해서 가동을 해주고요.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 스폰지가 하나짜리가 있고 두 개짜리 제품이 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 두 개짜리 쌍개를 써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왜냐면 뭐 공간을 많이 차지할 수도 있긴 하지만 여과기 청소를 할 때 둘 중 하나만 이제 청소하고 뭐 다음날 뭐 또는 3개월 후 뭐 이걸 하나 청소해주면 그 물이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면서 여과기를 청소를 할 수 있거든요. 왜냐면 여과기 청소해버리면 좋은 박테리아들도 다 날아가기 때문에 그거를 유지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번갈아 가면서 청소해 주시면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이것도 여과 그 작은 어항에 많이들 쓰시고요. 그리고 뭐 베타 어항, 거북이 어항에도 많이 씁니다. 이 물을 낮게 깔아도 동작을 할 수 있는 여과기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이것도 스폰지 단지 여과기인데요. 이것도 기포기를 이용해서 호스 연결해서 이제 뽀글뽀글 거리게끔 해서 이제 사용을 하는 겁니다. 이제 여과력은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상대적으로 공간이 제약적인 데에서 설치가 가능한 여과기 중에 하나여서 많이들 사용하십니다. 걸이식 여과기. 걸이식 여과기도 이 와트수로 이제 구분이 어느 정도 되는데요. 뭐 메이커마다 여러 종류의 걸이식 여과기가 있어요. 근데 거의 다 비슷합니다. 보시면 이건 좀 안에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필터가 들어가 있고요. 보통은 이 필터를 빼고 여기에 여과제를 넣어서 한정적인 공간을 이제 여과제로 극대화를 시킵니다. 그리고 말 그대로 걸이식 여과기인데 어항에 이렇게 걸어서 쓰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상대적으로 어항 안에 들어가는 부분은 이 부분밖에 없어요. 이 부분밖에 없기 때문에 그 공간적으로 되게 좋아요. 공간을 그렇게 많이 차지하지 않습니다. 걸이식 여과기는. 그리고 이제 유막 제거기도 설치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소음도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여과력은 제가 볼 때는 스폰지가 가장 좋아요. 이제 산소 공급도 많이 되고, 그리고 걸이식 여과기는 이제 사용 방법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여기에 물을 붓고 전원을 꽂아 주셔야 여기에서 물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여기에 물이 없는 상태에서 전원을 꽂으면 여기 모터에 부하가 걸려요. 과부하가 걸리기 때문에 고장이 수명이 단축됩니다. 그래서 항상 야를 구동을 시킬 때는 처음에 여기에 물을 넣으시고 전원을 꽂아 주시면 이제 뭐 길게는 5분, 뭐 짧게는 1분 안에 여기 쭉 물을 빨려 올려요. 그래서 구동이 원활하게 이루어집니다. 이런 저면 여과기예요. 저면 여과기 빨래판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이렇게 뭐 빨래판처럼 생겨서 뭐 이거 꽂고 이렇게 꽂고 이렇게 사용하는데, 바닥재를 얹고 이제 바닥재를 이용해서 여과를 하는 방식이에요. 단시간에 물이 맑아지긴 하는데 이제 단점은 이 여과기를 청소할 때 리셋을 하는 개념이에요. 거의 리셋하기 때문에 안에 있던 생물들이 좀 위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그렇게 많이 사용은 안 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걸 사용하기에 대안으로 이거에 박스를 만들어서 박스 안에 이 저면판을 넣고 거기에 바닥재를 넣어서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저면 박스 여과기라고, 그것도 요즘에는 많이 쓰는 추세입니다. 네, 그리고 그 여과기 중에 그래도 여과 효율이 가장 좋은 이제 외부 여과기입니다. 보시는 것 같이 지금 저희 매장에서 지금 쓰고 있는 걸로 지금 영상을 찍어 드리고 있고요. 현재 이 두 가지 모델을 비교하자면 현재 이 모델은 펌핑 기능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를 물을 열고 물을 부어준 다음에 닫고 전원을 꽂아서 구동을 시켜주는 방식이고요. 네, 이 제품은 이제 여기 이렇게 이렇게 펌프가 있어서 처음에 물이 없는 상태에서 물을 펌핑을 해주면 어항 물이 호스로 이제 딸려 들어와서 여기 이 공간을 채워요. 이 통 물을 채운 다음에 다 채워지면 전원을 꽂아서 동작을 시키는 방식입니다. 현재는 외부 여과기는 크게 펌핑이 있는 제품, 펌핑이 없는 제품으로 구분이 되고요. 이제 외부 여과기도 이제 와트수별로 모델명이 이제 모델이 이제 단계별로 나눠져 있습니다. 와트가 큰 것부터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그래서 원리는 간단합니다. 이 in이라고, 잘 안 보이는데 in이라고 써 있고 여기 아웃이라고 써 있습니다. 지금 잘 안 보이는데 in은 당연히 물이 들어오는 부분이고요. 아웃은 어항에서 물이, 아니, 여과기에서 물이 나가는 쪽입니다. 그래서 물이 들어왔다가 필터를 거쳐 여과제를 거쳐 이렇게 이제 물이 밖으로 나오는 방식이고요. 그래서 어항 안에는 이렇게 입출수구가 이제 존재하고요. 여기에서 물이 들어갔고 이렇게 호스를 통해 레인바로 물이 나오는 방식입니다. sump어항, 말 그대로 sump항이에요. 어항 받침대 밑에 sump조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본어항이 위에 있고요. 지금 다 앵글에 잘 안 잡히는데 이렇게 어항 밑에 어항이 하나 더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버플로우 박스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오버플로우 박스로 물이 들어가서 호스를 통해 배관을 통해 물이 나오고 하나, 둘, 세 개 물을 거쳐 모터를 이용해서 다시 위로 올라갑니다. 다시 위로 올라와서 물이 나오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어항을 상태를 보면 이렇게 물이 계속 도는 거예요. 위에 물이 아래로 갔다가 아래에서 다시 위로 거쳐서. 보통 수초항이나 작은 항에는 절대 안 쓰고요. 웬만해서 안 씁니다. 그리고 소형 물고기를 키우는 데에서도 그렇게 많이 안 쓰는 그 방식이에요. 단 여기 이거를 많이 쓰는 어항들은 지금 보시는 것 같이 해수 어항에 많이 쓰고요. 그리고 대형어를 키우시는 분들이 많이 쓰는 방식입니다. sump 여과기는. 그래서 작은 어항들은 거의 웬만하면 안 씁니다. 그리고 어항을 장비들이 많이 들어가는 해수어항에 많이 쓰고요. 네, 이것으로 여과기 종류는 대충 알아봤는데요. 이제 거기 상황에 맞게 여과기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